뭐야? 뭐야 거기. 어머 어머 미쳤나봐. 어머 어머. 고독하니 그동안 좀 많이 놀았거든요. 논 건 아니지만 지금 보세요. 20만 시몰레온을 벌어야 되는데 20만 시몰레온 벌기가 목표인데 지금 수중에도 3,900 시몰레온, 금고에도 7,000 시몰레온, 지금 6번째 녹화인데 돈이 이 정도밖에 없다는 건 지금 딴 데 정신이 너무 팔려 있었어.
Gibbs.
대답한 거야? <laughs> 그래서 개인적인 책을 쓰는 거는 잠시 미뤄두고 좀 돈이 되는 프리랜서 일감을 찾겠습니다. 오늘은 아마 돈을 엄청 벌 것 같아요. 블루에게 배신 아닌 배신을 당해서 지금 굉장히 예민한 상태거든요.
Huh.
고독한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멘탈이 좀 나갔었어요. <laughs> 지난 편에 너무 배신을 당해서 얼른 성공해서 여길 떠야겠어.
Yibs.
<laughs> 미친 듯이 벌 거야. 고독한의 스포트라이트가 점점 어두워집니다. 이런 건 이제 상관없어요. 내가 유명해지려고 이걸 시작한 것도 아니고 원래 돈 벌려고 한 거잖아요. 여기 출판사 돈 벌려고 차린 거잖아. 고독한. 잊고 있었어. 근데 여기 고독한이 블루를 채용을 하려고 책상이랑 컴퓨터랑 의자랑 다 놔줬는데 사실 저는 지금 블루를 꼴도 보기 싫거든요. 그래서 채용을 따로 안 하려고요. 지금은. 나중에 하긴 할 건데 지금은 꼴도 보기 싫어요. 여기서 같이 일을 해야 된다는 게. 블루를 지금은 빼겠습니다. 나중에 좀 마음이 진정이 되면 부를게요. 어느새 딸기가 이렇게 자랐는데 이것도 먹지 말고 팔아야겠어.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지. 자, 그러면 이 책을 고객한테 승인을 받을게요.
Uh-huh.
과연 바로 돈이 입금이 될지. 돈이 입금이 됐어요. 자, 승인을 받았고 돈까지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벌써 시간이 8시 반인데 우리 열심히 일하는 주니까 탄비도 얼른 부르자. 블루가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게. 잠깐만. 지금 뭐가 이쪽으로 오는 것 같았는데? 아, 얘 또 왔어. 아니, 수도가 얼마나 안 나오면은 맨날 이렇게 와? 일단 무시하겠어.
Yakalabimba, Bibi Rosie.
탄비는 각본을 쓰게 하고, 아무래도 진짜 자체적으로 책을 출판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외주가 정말 돈이 잘 벌리긴 하네요.
Clem. Vishebor.
아, 블루가 계속 저 앞에 서 있네.
Lena.
따끔하게 안 된다고 해야겠다.
Sheshere. Smurgus.
저기, 미안한데 다신 이렇게 샤워하겠다고 찾아오지 마세요.
Turub Quink. Kuzip. Kivar. Oh, Nabaquink.
불쑥불쑥. 정말 불편하거든요. 그 와중에 돈이 들어왔다. 고독한과 탄비의 책 수익이 들어왔습니다. 꽤 많이 들어왔네요. 고독한도 어서 외주 작업을 합시다. 오늘은 일하는 날이야. 언젠 일을 안 했나? 이렇게 사람에 대한 상처가 무섭습니다. 사장님이 일에 미친 것 같아. 오늘은 수다도 떨지 않는걸? 완전 몰두해서 하고 있어.
근데 점심시간이 됐거든요. 그래도 밥은 줘야지. 오늘은 피자 시켜 먹는다. 배달이다, 배달. 피자 왔다. 자, 피자를 받고 잘 먹을게요. 우리 단골 피자집. 자, 먹읍시다. 탄비 먹고 합시다. 탄비 마침 또 하나를 다 썼네. 금방 썼다. 탄비 먹고 출판을 하고 오늘 한 2권은 써야지. 하나 더 쓰자. 근데 다행인 건 뭐냐면 블루가 그때 돈을 훔치진 않았어요. 그때 고독한한테 들켜서 그런지 돈이 이렇게 줄어들고 하진 않았더라고요. 그건 다행이죠. 이 금고를 없애버릴까 그냥? 우리 재산 한눈에 볼 수 있게 그냥 없애야겠다. 돈 뺄 거야.
Axuf Yibsik.
괜히 만들어서 이거를. 돈을 다 빼자. 그냥 내가 들고 있는 게 제일 안전하겠어. 이거를 팔겠습니다. 3000 시몰레온이 들어왔고 트리도 이제 팔까? 이제 크리스마스도 지냈으니까 팔죠. 팔고. 자, 그래서 이제 모든 돈은 고독한의 주머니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한눈에 볼 수 있겠죠? 이 딸기 팔아버려야겠다. 전부 판매하기. 이 와중에 지금 고독한이 유명인 레벨을 잃어버렸거든요. 상관없어요. 진짜 이거는 고독한이 원하던 삶이 아니라서 상관없어요. 딸기를 모두 팔아서 조금이라도 보탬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 책상 사놓은 게 좀 아까워서 직원을 한 명 더 쓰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자, 어느덧 탄비의 퇴근 시간이 됐는데 탄비 어느 정도 썼을까? 오늘 2권이나 책을 출판할 수 있게 됐어요. 야! 블루가 우리 집에 왜 왔을까? 잠깐만, 지금 순간적으로 많은 일이 일어났는데 탄비가 고독하는 그 유명인 레벨에 이른 데 반면 탄비는 책을 많이 써서 유망한 신인이 됐네요. 유명해졌네요. 그래, 우리 출판사 간판은 너 해라. 그리고 지금 블루가 놀러와서 같이 놀자고. 네, 개무시해야겠다. 탄비는 책을 하나 더 낼 수 있죠. 오늘 2권 썼으니까. 매일매일 2권 써야겠다. 자, 책을 자비 출판했습니다. 그럼 탄비는 가족에서 삭제해서 집에 보내고. 탄비 안 가네? 화장실 가고 싶었구나. <laughs> 근데 블루가 좀 다시 친하게 지내고 싶은 건가? 블루가 좀 먼저 손을 내밀었던 건가? 자, 고객에게 보내게서 승인을 받겠습니다. 아, 이거, 돈 들어왔다. 와, 진짜 이게 짱이다. 한 번에 5,000 시몰레온 넘게. 유명인 레벨이고 뭐고 상관없어요. 돈이 최고예요. 무조건 제일 비싸게 쳐주는 걸로. 아, 너무 피곤해. 아, 더 이상 일을 못하겠어. 그지. 그러면 고객하고 채팅만 하고 바로 자자. 아, 일을 너무 열심히 했더니 블루스크린이 떴네? 자고 일하자, 자고.
그 와중에 밖에는 눈이 오고 있어요. 잠깐만. 아니, 얘는 이거 약간 이거 같아. 블루가 어떻게 좀 사과를 하고 싶은데 지금 뭔가 건덕지를 만들고 싶은데 딴 게 없는 거지. 그래서 이제 약간 민망하니까 뻘거벗고 와가지고 아무튼 사과의 그런 먼저 내미는 손길? 그런 거 같은데. 하, 또 고독한 마음 약한데 이런 거에. 잠깐만요. 나 이것 좀 고치고요. 아니 뭐 샤워를 하고 싶은... 자, 한번 해봐. 그래. 샤워해봐. 샤워하고 바로 가세요. 탄비 불러야 된다.
Hib.
탄비 자전거 타지 말고 일로 와요. 오늘도 2권 정도는 쓰길 바랄게요. 자, 수익이 1900 시몰레온 정도가 들어왔어요. 이제 둘이 합쳐서 1900 시몰레온 정도가 벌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괜찮죠? 뭐야? 뭐야, 거기. 어머, 어머. 미쳤나봐.
Ah, yes.
어머, 어머.
Rezo Tharbo.
어머, 어머. 너네 뭐 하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야, 너 빨리 가. 이제 그만 가줘요. 아니, 샤워만 했으면 됐지.
Wis, Densoba, Ribna, huh? Tunga choosing.
어디 우리 직원을 꼬시고 있어? 빨리 가. 가라고, 가라고. 아, 제가 탄비한테 관심 있던 건가? 아, 고독한 너무 안 됐다. 탄비, 너 설마 아니지? 너 우리 단짝이잖아. 너 저 사람 좋아할 거 아니지? 일합시다. 눈 오는 날은 일을 하는 거죠. 탄비는 되게 일을 즐겁게 하네. 이대로라면 탄비에게 회사를 물려줘도 되겠어. 일도 너무 열심히 하고 성장 속도가 빨라. 그리고 지금 탄비는 유명인 레벨을 얻었기 때문에 거의 출판사의 간판이나 다름이 없다고요. 탄비까지 외주 작업하면 장난 아니겠는데? 우리 출판사고 뭐고 우리 외주 작업할까? 작가 사무실로 바꿀까? 아, 고독하니 책 다 썼어요. 그러면 과연, 오, 돈이 바로 들어왔습니다. 이대로만 쭉 한다면 이거 뭐죠? 블루가 탄비한테 연락을 계속하네? 안 돼. 블루가 탄비를 좋아했군요. 아니, 아무리 나랑 사이가 안 좋아졌어도 뻔히 우리에게는 분홍 짝대기가 있는데 어떻게 탄비한테 연락할 수가 있지? 나쁜 놈이네 진짜. 하지만 탄비도 블루를 좋아한다면 블루가 탄비를 좋아하는데 그럼 내가 중간에서 방해하는 꼴이 되는 건가? 두 사람을 이어줘야 되는데 내가 방해를 하고 있는 건가? 응. 헉! 블루야, 내가 두 사람을 지금 방해하고 있는 거니? 그런 거야? 나 좀 마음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 탄비는 출판을 하고 집에 가자. 오늘도 2권이나 썼네. 잘했어. 탄비는 지금 명성도 얻고 사랑도 얻게 생겼네.
고독한은 사랑도 있고 명성도 잃었는데 이제 집에 가. 블루를 만날 거면 만나도 돼. 고독한은 일밖에 모르는 바보여야 해.
Huh.
오늘따라 어딘가 처량하다. 그랬구나. 블루는 탄비한테 관심이 있었구나. 탄비 왜 왔어? 사장님, 저 일 더 하고 싶어요.
Wait.
내일이 주말이긴 한데 사장님을 도와서 외주 일을 좀 해볼까 봐요.
Nilsy.
그럴래 그럼?
Canna.
알았어. 네가 일하고 싶어서 온 거야. 네가 블루랑 데이트 안 하고 온 거야?
Bebene Lovo Bane.
회사에 보탬이 된다고 하니까 죄책감 없이 일을 시켜볼게.
Olivar Zamonis Era. Wixon Shamagra. Papion Pashush.
탄비야, 너는 도움이 하나도 안 될 것 같아. 지금 <laughs> 급료가 이거밖에 안 되네. 그래도 네가 쓰겠다면 하나 정도는 쓰고 가렴.
Essenoi Flurry.
그래도 탄비 정말 일에 대한 책임감이 크네. 회사가 지금 돈을 벌어야 된다고 가지도 않고 다시 와가지고 일하고.
Boom. Ah. Fibna. Fina.
탄비 고마워요.
Hanif Bazoo Pliva Paniv.
근데 나도 탄비에게 단짝 친구로서 의리를 지키려면 두 사람의 행복을 빌어줘야 되는 게 아닐까?
Shebi. Jabina. Bratanu Smith. Wafita. Pelka.
블루를 채용을 그냥 해서 같이 일을 하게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Prita? Camus Bantrip. Shaklet. Malafoy. Organor.
어쨌건 지금 쓴 책을 우선 승인을 받자.
Ah. Shaby Blue.
자, 과연 한 번에 또 승인이 될지.
Shema.
아, 돈이 들어왔다. 지금 벌써 34,000심올레원이 넘었거든요.
Jeffinathi Banahu. Benar.
딸기를 또 하나라도 팔아서 보탬이 돼야지.
Bebene Lovo Bonisi.
자, 그러면 그냥 블루를 채용을 합시다. 그래서 여기다가 숙소도 만들고 해서 애들을 그냥 퇴근하지 않고 여기서 지내게 하면서 글쓰게 만드는 거지. 여기 침대 몇 개 놔주면 되는 거니까. 그래, 그렇게 하자. 둘의 사랑을 내가 방해할 수 없어. 한번 진짜 이렇게 더 보고 얘네가 정말 서로 마음이 있고 하면은 내가 방해할 이유는 없지. 고독한이 혼자 좋아한 건데 뭐. 딸기는 여기로 옮겨주고 고독한이랑 탄비는 같은 방을 쓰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세 사람이 일할 수 있게 해줄게요. 근데 돈을 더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기도 하다. 여기 보너스 협상하기 있거든요? 한번 해볼까? 지금 일을 많이 했는데.
<laughs> Jorn?
저 혹시 제가 이제껏 일했던 걸 좀 보시고 급료를 더 올려주실 수 있는지 검토해 주시기 바랄게요.
Alupaz. Axawa. Skiba Glosh.
됐나봐, 됐나봐. 되게 좋아해. 아, 승진에 한 발 가까워졌고 지금 조금 돈이 들어왔어요. 보너스 받았네. 그러면 계속 돈을 벌기 위해서 아무래도 탄비랑 블루가 서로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
Ha ha!
두 사람이 정말 서로를 좋아한다면 난 방해할 생각 없어. 그냥 내 개인적인 감정으로 채용을 약속해놓고 부르지도 않고 이랬던 것 같아서 두 사람을 마주보면서 일하게 해놓고 한번 지켜봅시다.
Manji.
여기서 이렇게. 고독한을 제외하고는 지금 다 자유의지거든요. 한번 봅시다. 둘이 정말 어떤 사이가 될지. 근데 이렇게 놓으면 두 사람이 좀 자기가 불편하긴 하겠다. 자, 이렇게 침대를 양쪽으로 놔줘서 고독하니 창가를 쓰도록 하자. 또 수익이 또, <gasps> 와, 수익이 2,500 시몰레온 들었어요, 오늘은. 탄비도 책을 이제 많이 쓰고, 와, 이제 좀 출판사 다운데? 우리 출판사에서 낸 책이 이렇게나 많아요. 좋아, 이 기운을 받아서 더 열심히 일하겠어. 와, 근데 어느새 지금 온 세상이 하얘졌네? 주말인데 블루를 이제 불러볼까? 주말이지만 불러볼까? 그럼 블루를 출근을 시켜볼까요? 이제 블루도 가족으로 추가를 시켜서 같이 일을 하겠습니다. 원래 꼴도 보기 싫어서 안 그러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 우리 돈을 빨리 벌어야 돼. 너 뭐 거기서 여기까지 자전거를 타고 오니? 너도 이제 우리 가족이야. 그럼 블루한테 지금 자전거가 있는 건가? 이거 블루 거야? 남의 걸 타고 왔어. <laughs> 자, 그러면 블루도 오늘부터 글을 쓸 거예요. 고독한 너 지금 너무 피곤하니까 좀 자야겠다. 블루씨 첫 출근인데 미안하지만 난 좀 자겠어요. 첫 출근인데 아무도 나를 반겨주지 않는군. 자, 블루가 첫 출근을 했지만 아무도 반겨주지 않는 가운데, 다 잠만 자고 있는 가운데 블루한테 첫 일을 시켜볼 건데, 출판사를 위해서 책을 하나는 써줘야겠죠? 자, 두 사람은 열심히 자고 있어요. 이제부터 여기는 글쓰기 합숙소야. 미친 듯이 글을 쓸 거야. 또 하늘이 예쁜 시간이 됐네요. 아, 너는 이제 그만 자라. 새로운 직원도 왔는데 잠만 자는 건 좀 그렇지 않니? 블루가 말 걸었어요. 너 이렇게 좀 요염해? 표정이랑 이런 행동이 되게 요염해.
Yanka. Zilnoy.
두 사람이 사이가 과연 좋아질까요?
Levitaping.
지금 빨간 작대기가 더 긴데.
Fala Yadib.
사장님, 책 하나 다 썼습니다.
Sochina Z.
저는 그럼 내일 바로 수익을 받기 위해서 출판을 하고 오겠습니다.
Yedupta. Wait a soup.
블루도 처음으로, <laughs> 잠깐만. 지금 블루가 처음으로 책을 냈는데 첫 책이 수상 후보에 올랐대요. 뭐야, 얘 천재인가? 얘 완전 완전 글 잘 쓰는 애였구나. 일요일 오후 7시에 우리 출판사 직원들 다 같이 한번 가봐야겠는데?
Leave? Huh?
탄비도 질 수 없잖아.
<laughs> Pana Diola.
어? 탄비도 쓴 책이 잘 될지 누가 알아?
Hema? Lashu? Organorg.
자, 열심히 책을 씁시다. 자극 받읍시다. 자, 어느새 이렇게 출판사 직원이 2명이 되어서 고독한까지 총 3명이죠. 이렇게 되어서 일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돈 버는 속도가 더 빨라지겠어요. 그래도 사람이 셋이나 되니까 좀 꽉 차 보이고 좋네요. 우리는 밤이고 낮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이제 그런 거 없습니다. 그 와중에 고독한이 또 책을 하나를 다 써서
Shabashu Kanumi.
지금 얼마나 좋아요. 다 같이 이렇게 일을 하는 이런 분위기 얼마나 좋습니까?
Subao Habari. Umfra Nibahana.
오, 4700 시몰레온. 와, 금방 벌었죠? 잠깐만. 고독한은 훌륭한 성취도와 고객 만족도를 기록했습니다. 그 모든 타이핑, 맞춤법 체크, 교정 작업은 그만한 보람이 있었습니다. 고독한은 단가가 올랐을 뿐 아니라 보상도 받았습니다. 와, 보너스도 받았다. 1000 시몰레온 정도 받았고 최우수 프리랜서상도 받았어. 자유로운 배외 휴대용 컴퓨터도 받았고요. 모든 일에 보수가 증가한대요. 아, 출판사를 차릴 게 아니라 그냥 글작가를 했어야 됐네. <laughs> 고독한은 이걸로 돈을 더 잘 버네요.
Wow. Nima.
컴퓨터가 2대가 됐네.
Bayumi. Jaspa Exine.
근데 저는 지금 블루가 놀라운 게 일도 되게 열심히 하고요.
Isha. Tripnathenic. Shu.
여기 와서 쓴 첫 책이 수상 후보에 오르고 굉장히 지금 놀랍거든요. 지금까지 본 이미지와는 전혀 다르게 뭐하러 돈을 훔치려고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잘해주고 있네. 의외로 보기 좋은데? 블루 꼴 보기 싫어서 채용 안 하려고 했는데 의외로 보기 좋네. 일만 잘해준다면 그 한 번의 실수 정도는 내가 만회해줄 수 있지.
Kumiao.
먹을 게 피자밖에 없어. 미안해. 피자밖에 안 시켜줘서. 와, 3000 시몰레온 들어왔다. 블루의 수익 명세서. 아, 블루가 쓴 책이 344 시몰레온이나 되고 탄비도 어느덧 책을 이렇게 많이 써서 수익의 보탬이 너무 많이 되고 있고 이렇게 셋이 합쳐서 3000 시몰레온이나 매일매일 벌게 됐습니다. 대단해. 그리고 오늘은 블루가 시상식을 가야 되는 날이잖아요. 우리 이 세 직원들을 시상식에 맞는 옷을 입혀줍시다. 근데 고독한이 그 사이에 살이 좀 쪘네요. 이거 입혀주려고 <laughs> 했는데. 자, 고독한은 이렇게 입힐게요. 그리고 탄비는 아이 귀여워. 오, 이거 괜찮다. 탄비는 작가 느낌 나게. 와, 노란색. 노란색 괜찮다. 자, 블루는 이렇게 입혀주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로 와보세요. 우리 옷 갈아입어야 돼요. 갈 준비해야 돼요. 자, 여러분 일로 오세요. 이제 우리 때가 되었습니다. 가자. 시상식 가자. 탄비 어깨 펴, 어깨 펴. 자, 고독한 출판사의 직원들이 출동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앉아서 구경해야 돼요. 모두 들어오세요. 왜 여기 무릎 꿇고 앉아있죠?
어? 잠깐만. 탐비가 상을 받았는데요? 탐비도 후보였구나. 탐비가 왜 후보지? 탐비가 최우수 도수상을 받았어요. 어머, 탐비도 옷 차려입고 잘했네.
Belka.
블루는? 탐비 신났다. 아니, 블루가 후보라 그랬는데 탐비가 받았네? 누구든 받았으면 됐지. 아, 다들 너무 잘했어. 다들 이리 나오세요. 오늘 회식해야겠어. 그럼 탐비 가방에 트로피 있겠네. 자, 여러분 너무 잘했습니다. 오늘은 회식입니다. 아, 좀 단합 좀 되자 진짜. <laughs> 우리 단골 포장마차에서 회식할 겁니다. 자, 다들 편하게 입고 포장마차로 다시 왔어요. 여기서 3명이 앉을 수 있는 자리에다가 요청을 할게요. 자, 고독한 화장실이 너무 급해서 화장실 가야 되고, 이제 탐비가 앉아서 메뉴를 좀 시킬 건데, 어우, 또 둘이 이렇게 남아버렸네. 우리가 주문을 해놓지 뭐. 음식 나오는데 걸리니까. 맥주는 한 잔씩 해야겠죠? 맥주랑 치킨 먹자. 치맥이지. 자, 이렇게 해서 시키겠습니다. 둘이 나 없을 때 할 말 있으면 해도 돼.
Uh-huh. Branka.
쳐다보는 눈빛이 심상치 않아. 지금 살짝 둘이 눈치 보고 있는 것 같은데.
Varo.
어? 자, 이렇게 블루가 들어오고 나서 고독한 출판사의 첫 번째 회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음식 나오는 것 같다. 와, 맛있겠다. 어때 다들? 탐비는 상 받아서 기분 좋겠다. 블루도 다음에 상 받으면 되지. 우리가 모두 같이 가길 잘했잖아. 금고를 뒤져서 꼴보기 싫던 블루는 어디 가고 이제 다 같이 어울려서 이제 정말 조금 정이 조금 가요.
Buena. Pinkuya Slekum.
살짝.
Chibolaba.
고독한도 기분이 좀 풀린 것 같아.
Okinigame. Omove.
앞으로도 두 분이 출판사를 위해서 힘써줬으면 좋겠는데 블루 너무 탐비만 쳐다보는 거 아니야? 고독한도 좀 봐주라.
Gaba Gaba Pomeranoid Valpim.
내가 이 두 사람 밀어줘야겠네. 세 사람이 지금 다 사이가 좋아서 많이 취했어. 이 분홍 짝대기는 정말 서서히 사라지고 있어요. 고독한이 느꼈던 그런 설레는 감정은 조금씩 사라지고 있고 나빠졌던 감정도 조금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냥 평범한 관계가 되어가는 중이에요. 아직 이 두 사람도 그냥 친한 단계? 어머, 여러분 날 샜어요. 우리 여기서 회식하면서 날 샜어요. <laughs> 다 취했어. <laughs> 다 취했어. 이렇게 한 발짝 더 친해진 고독한 출판사 식구들이에요. <laughs> 너무 웃기다 얘네.
Boma.
Oh. Farik, Biralf, Illinois. Benorf Pando, Tuma Fanul, Chimna, Deezy, Nobi, Yebu. Oh, yeah.
Oh. Befete Pelka. Kumiao Boucharp Sposhim.